지금 동작이 딱딱 안 맞지 않아?
아, 힘들어.
어허, 거기 팔 각도가 5도 틀어졌잖아. 뭐라고? 최다린 너! 여러분, 토깽이와 입니다.
다린이.
오늘은 왜 저희들이 오프닝일까요? 그렇죠. 맞춰보세요. 3, 2, 1. 자, 정답은?
남자들이 미용실을 가서.
네, 맞아요. 오늘 다린이랑 토니님이 미용실에 가서 아빠는 2시간 정도 있다 오고 다린이는 30분 정도 있다 우리가 데리러 가야 되는데 어쨌든 30분 동안 우리 둘이 자유다!
응.
뭐야, 너 안 좋아?
가!
아. 자, 뭐 하고 싶으세요? 남자들 없는데.
나가자.
어딜 나가? <laughs> 어딜 나가?
나가.
그냥 뭔 서점을 가 갑자기.
서점. 서점.
자, 그러면 서점에 갔다가 다린이를 데리고 옵시다.
응. 아니야. 아니야.
왜?
다린이랑 서점은 같이 가자.
왜?
왜냐면 다린이가 둘이서 데이트 했다고 찡찡찡찡 거릴 것 같아.
맞아, 우리 다린이 요즘 좀 찡찡이 돼가지고. 그러면 뭐야, 그럼 남자들 없을 때,
그럼 집에서는 일단 편하게 쉬어.
아, 남자들 좀 떠들고 시끄럽게 하는 남자들 없을 때 <laughs> 되게 좋아한데 공감하는 것 같은데?
맞아.
좀 편하게 있다가 그럼 다린이 데리러 갈 때쯤 맞춰서 서점에 가면 되겠네?
응.
알았어.
자, 저는 편하게 누워서 넷플릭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편하게 누워서 핸드폰을 보고 있을게요. 두 명이 없다고 집이 이렇게 고요합니다. 너무너무 편하네요. 다린이가 벌써 다 끝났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이제 갑니다. 우리의 꿀같은 휴식이 왜 이리 빨리 지나가지?
응.
다린이 만났다. 가자, 키티들. 갈게요. 외로워?
아니, 핸드폰 보고 있어요. 재밌어요.
갈게.
가요.
잘했어.
가요. 방해하지 말고.
다린아, 누나가 아이디어를 냈어.
어,
원래는 아빠 없을 때 둘이 서점에 가려다가 너도 데려가자 그래가지고 서점 가자는데 어때?
어, 어.
갈 거야?
근데 거기 서점만 갈 거야?
어.
아, 그건 아니지. 왜 서점만 갈 거야?
뭘 그건 아니지요.
서점 누나가 원하는 거고 난 다른 거 가면.
야, 우리 둘이 갈 걸 그랬나 봐.
어.
얘 뭐야?
엄마,
자, 먼저 서점에 왔는데요.
내가 이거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여줄게.
봐봐, 봐봐, 앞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게 뭐야? 수학이야? 중등 수학? 너 중학교 책 사려고?
뭐야? 아, 아깝다.
벌써부터?
아, 초등학교.
뭐야? 뭐가 아까워? 아니야, 있어. 찾아보면 있어.
초등학교 1학년 2학기.
이쪽도 있어.
또 공부해야 돼.
와, 이거 봐라. 문제집 산대.
아니야. 1학년 2학기 건 줄 알았는데.
저기 아가씨, 너는 뭐 장사하러 가요? 지금 몇 권 집은 거야?
6권만 할 거야.
<laughs> 뭐라고?
내가 3만 원 내고 엄마가 3만 원 내면은 엄마가 그렇게 해준다며.
누구 맘대로?
얘네 진짜 편의점도 왔어. 뭔가 오늘 나만 영혼이 탈탈 털리는 이 느낌 뭐지? 나린아? 뭐냐고.
이건 뭐야?
빨리 말하라고.
이건 뭐야?
자, 마음에 드셨습니까, 쇼핑?
응.
이거 뭐야? 요구르트 병인데?
요구르트 캔디 같다.
야, 이 다리나 여기 다 흘렸어.
근데 조금 뭐야, 멈춘 캔디라는데.
어. 왜 뱉어? 우엉해놓고.
두 개 먹은 건데?
아, 두 개 먹은 거야? 봐봐. 안에 이렇게 생겼네. 별것도 없구만. 자, 이제 집에 들어가서도 아빠가 올 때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있는데 뭐 하실래요?
춤출 거야.
깜짝이야.
뭐라고?
춤.
춤출 거야.
이미 너네랑 서점 갔다 오고 편의점 갔다 오고 나서 엄마 지금 너덜너덜해진 거 안 보여?
아, 춤출 거야.
되게 <laughs> 너덜너덜해.
댄스.
아니, 다린아, 뭐 하자? 무슨 연습하자고?
Monday to
오, 전국의 세븐? 아, 다린이가 이러니까 내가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할 말이 있어요. 여러분 보셨죠? 얘가 좋아서 추는 거예요. 제가 시키는 거 아니거든요? 이 친구도 이 친구가 좋아서 저랑 쇼츠를 찍은 거지 제가 억지로 시킨 게 절대로 아니에요. 그 애들이랑 쇼츠 찍은 거 보고서 엄마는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 딸은 웃지도 않고 하기 싫은데 내가 억지로 시켰다고 댓글 다신 분 진짜 오해입니다. 우리 나리가 아이라서 부끄러워하면서 찍은 것 뿐이에요. 근데 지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한 거란 말이에요. 야, 말 좀 해줘봐. 말 좀 해줘봐. 뭐가 응이 엄마 말이 맞다고?
응.
어. 혹시 여러분들 제가 뭐 나린이 다린이한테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우리 상황극으로 보여주자. 동작 봐라. 지금 동작이 딱딱 안 맞지 않아?
아, 힘들어.
어허, 거기 팔 각도가 5도 틀어졌잖아. 뭐라고? 최다린 너!
아, 진짜.
안 일어나나? 똑바로 일어나라! 설마 이런 상상을 하고 계신 건 아니죠, 여러분? 지금 저 약간 바깥에서 너덜너덜해져서 왔는데 춤추자고 한 거 얘거든요, 얘. 댄스 학원도 얘들아 안 다녀도 돼.
싫어.
이거 봐. 나 혼자 다닌다고 해서 지들이 다니는 거고요. 그래서 연습한 거 보여주자, 그러면. 이참에 너희가 되게 좋아한다는 걸 보여줘봐. 어, 이건 전국의 세븐? 어?
야, 우리 너 아저씨 닮았다니.
너 까먹었어?
아니, 약간 똑같았어.
어.
이쪽 이렇게 요 발을 한 번 더 나간 다음에 여기 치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발로 치면 이렇게.
아, 어. 와, 다린이가 두 명이다, 거울에. <laughs> 두 명이다. 아, 난 모르겠고 너희들끼리 연습하시고요. 나는 아빠 오기 전까지 자유란 말이야. 야, 잠깐.
똑바로 안 합니까?
<laughs> 정복.
먼저 한 명 나가.
One day, Tuesday, Thursday, 아, 프라이데이.
Wednesday. 가고.
기타 치고 니네 또 뭐하니?
아, 내가 만든 궁극의 대왕 문어야.
갑자기? 대왕 문어야? 이거 먹고 이제 쉴 거지?
아니, 춤출 거야. 춤출 건데. 춤추다가 배고파서 하는 건데.
아빠 언제 오냐? 어? 아빠 언제 와?
왜?
대답 좀 해줘. 아빠 언제 와? 대답도 안 하네 이제. 대답도 안 해. 어? 오빠다! 오빠 잘 왔어! 오빠, 예뻐졌네.
예쁘죠?
오빠 혹시 예쁜 머리하고 춤출 생각 없어요?
예? 아니요, 전혀 없어요.
나 대신 좀 춰주면 안 돼요?
이거 무슨 냄새예요?
야, 애들 지금 저 뭐 에너지 보충한다고 뭐 먹고 있는데 나 좀 구해줘.
뭐 맛있는 거 있어요? 오. 아니요, 저는 춤하고는 좀 멀어요.
나 오늘 쉬고 싶은데.
엄마 빨리 와.
야, 왜?
이따가 순수가 일로 와.
뭐라고?
비주얼.
뭐 갑자기 비주얼이야.
자.
짜잔.
빨리 먹어.
징후야.
알았어, 알았어.
자.
한 명씩 먹어, 한 명씩. 어이구, 맛있겠다. 나린이 맛있어?
응.
아빠가 내 거 다 먹으려고 해.
한 입 줘봐요.
뭘 아빠가 다 먹으려고 그래.
줘봐요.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다.
오빠 안 돼. 다 먹으면 안, 다린이 울어.
오! 부드럽지?
그거 먹고 춤추면 되겠다. 에너지 생겼으니까.
난 춤하고 좀 거리가 멀어.
나도 너네 억지로 시키지 않잖아. 그러니까 너네도 억지로 시키지 말고 좋은 생각 있어. 그렇게 춤추고 싶으면 쇼츠를 찍는 거야. 어때?
엄마도 같이 해야지.
아, 난 찍었어요. 나는 그거 찍었어요. 그거 뭐 전소미.
아니야.
테크토닉, 오, 테크토닉 좋다.
세븐틴 남았어, 세븐틴.
아, 세븐틴이 아니고 세븐이거든요, 정국에.
응.
아, 그거 하겠다고? 오, 좋았어.
엄마도 같이 해야지.
아, 나는 아예 몰라, 춤을. 기억이 안 나.
Monday, Tuesday, Monday.
<laughs> 왜 이래. 여러분, 지금 시간 7시 11분. 애들 과외 시간 돼서 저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밥 차려. <laughs> 애들이 오빠 없는 동안 내가 좀 시달렸다고. 힘들어.
아니 뭐 뜬금없이 갑자기 뭐 밥을 차려.
차려, 배고파.
싫어. 나는 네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어.
그냥 내가 나갈게. <laughs> 나다린한테 시달리고 오빠한테 시달리고 내가 나갈게.
나가는 거는 알았어. 너 나가는 건 좋은데 밥은 차리고 나가.
자, 드디어 우리 꼬맹이들 밥 다 먹고 과외 다 하고 잠잘 시간이 됐습니다. 또 춤추네, 또 춤춰. 야, 너 궁금한 게 있어. 일로 와봐. 잠깐 와봐. 인터뷰 잠깐 하고 양치하시죠. 그렇게 춤을 막 평소에는 춤추고 연습을 막 하시면서 왜 쇼츠는 안 찍으시는 거예요? 이유를 알려주세요.
그냥.
그냥 왜? 소린이들이 엄마가 춤춘 거 올렸더니 너네도 올려달라 그랬단 말이야.
카메라의 시선이 조금 너무 너무 가까운 것 같아.
아, 그럼 엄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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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하면 할 거야?
한 여기에서 3km 떨어지면 할 것 같아.
야, 안 하겠다는 소리잖아.
<laughs>
어쨌든 쇼츠 안 찍어도 되니까 너 하고 싶을 땐 너 혼자 추시고요. 나 하고 싶을 땐 나 혼자 출게요.
안 돼. 안 돼.
나는 끌어들이지 마세요.
엄마랑 나는
너 없을 때도 난 연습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럼 나는 진짜 힘들어. 쓰러져. 오케이?
쓰러져도 괜찮아.
뭐라고?
응.
우리 다린이는 엄마 쓰러져도 괜찮아 너도?
아니.
아니지. 우리 이뻐 우리 딸. 아무튼 우리 다린이 주말 일상. 어떻게 오랜만에 주말 일상 재밌게 보셨나요?
응.
너 말고.
응.
<laughs> 서린 여러분들이 오랜만에 주말 일상 좀 올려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오늘 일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다음 영상도 재미있게 돌아올게요.
안녕.